대한민국에서 출발하는 여행의 끝판왕 초호화 크루즈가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11만 4,500톤, 탑승 정원 3,600명, 승무원 1,000명이 근무하는 초대형 크루즈로 63빌딩을 눕혀놓은 길이보다 무려 40m 더 긴 우리나라에서 출발하는 크루즈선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2,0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정차 레스토랑, 총 4개의 수영장과 워터슬라이드, 1,400명이 동시 관람 가능한 3층 대극장, 웅장한 크기만큼 다양한 부대시설을 갖추고 있어 지루할 틈 없는 바다 위 진정한 휴양도시 같은 크루즈죠. 아침, 점심, 티타임, 저녁, 야식까지 하루 5개 완벽한 식사를 정통 이탈리안 셰프의 뷔페식 또는 정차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를 즐길 수 있어 여행 일정 내내 오감을 즐겁게 해줄 아름다운 미식의 향연에 빠져들게 됩니다. 디스코텍, 카지노, 오락실, 가라오케, 썬베드, 조깅 트랙, 헬스장, 자쿠지 등 다양한 휴양시설과 밤낮 없이 이어지는 크루즈의 감동, 매일 밤 스펙터클한 코스타 크루즈의 프로덕션 쇼와 낮에는 남녀노소 누구나 참여 가능한 재밌는 참여형 게임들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심심할만 하면 방문하는 일본, 대만 기항지 투어까지 이색적이고 특별한 여행이 가득하죠. 한국인 인솔 가이드 및 스태프로 안전하고 완벽한 케어가 가능하고 오직 파파트래블 구독자 혜택으로 최저가 154만원에 선상 팁 및 입국세 약 15만원 상당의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코스타 세레나 크루즈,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파파트래블 두두빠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여행을 떠나기 위해 부산 KTX역에 왔어요. 그 특별한 여행은 바로 여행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배를 타고 떠나는 크루즈 여행이죠. 부산항 국제여객선 터미널에 가기 위해 우선 10번 출구로 나와 여객선 터미널로 이동하면 됩니다. 기차에서 내려 터미널로 걸어가는 순간순간 설레임으로 가득합니다. 육로 여행과는 또 다른 바다 위를 떠다니는 특별한 경험을 할 생각에 엄청 설레이더라고요. 약 10에서 15분 정도 걸어 부산항 국제여객선 터미널 4번 게이트로 들어가면 세븐일레븐이 보입니다. 바로 옆길로 쭉 들어가면 크루즈 인솔 가이드님이 있는 곳에 도착해요. 여기 인솔 가이드님이 5박 6일 동안 저희와 동행하면서 크루즈를 안내해 주시기 때문에 부모님 세대도 안전하고 편하게 크루즈 여행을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 간단한 안내사항과 승선표를 받고 캐리어를 맡기면 되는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공항처럼 복잡하지 않고 인솔 가이드님을 따라 캐리어를 맡기고 탑승하면 제 방 앞에 배달해주죠. 탑승 수속을 마치고 면세점도 잠깐 돌아보면 벌써 탑승 시간. 인솔 가이드님을 따라 탑승이 시작되는데 저기 멀리 오늘 저희를 태우고 망망대해를 누빌 코스타 세레나호의 거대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와, 정말 어마어마한 크기네요. 코스타 세레나는 약 11만 4,500톤에 달하는 대형 선박으로 무려 3,600명의 승객과 1,000명의 승무원이 탑승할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출발하는 크루즈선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기념사진도 한 장 찍고 다시 한번 간단한 보안검사를 마치면 코스타 세레나 크루즈에 올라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여행을 즐기시기만 하면 되죠.
코스타 세레나호에 발을 들였는데 와, 배 안이 엄청납니다. 마치 떠다니는 도시에 들어온 것 같아요. 크루즈 여행은 이번이 처음인데 로비부터 압도적인 스케일이 느껴집니다. 코스타 세레나호는 이탈리아 선박으로 내부 인테리어가 클래식하면서도 독특한 느낌이 들어요. 곳곳에 보이는 조각상이나 벽돌들이 마치 미술관에 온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인테리어가 다소 올드하거나 촌스럽다는 평도 있지만 저는 오히려 빈티지한 매력으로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각자의 시선으로 즐기는 것도 여행의 묘미니까요. 금강산도 식후경 하루 5끼를 제공해주는 크루즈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 바로 먹는 즐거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스타 세레나호에는 다양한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서 입이 심심할 틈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크루즈 요금의 대부분의 식사가 포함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음료와 일부 유료 레스토랑을 제외하면 모두 무료로 제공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보시는 9층 뷔페 레스토랑이 아침, 점심, 저녁, 야식, 티타임까지 뷔페식으로 식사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이에요. 신선한 과일부터 샐러드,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어 취향껏 골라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음식들이 즐비하죠. 뷔페는 아침 6시부터 10시, 점심은 11시부터 13시 30분, 저녁은 17시 30분부터 20시 30분까지 매일 제공되며 메뉴도 다양하고 조금씩 바뀌어서 물리지 않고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15시 30분부터 16시 30분, 1시간 동안 제공해주는 간단한 티와 주전부리 뷔페, 그리고 21시부터 24시까지 비빔밥, 비빔국수, 잔치국수를 야식으로도 제공해줘 하루 5끼를 쉴 새 없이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남이 해준 밥 마음껏 즐길 수 있죠. 꼭 알아두셔야 할 점, 저녁을 뷔페를 이용해도 되지만 정찬 레스토랑인 3층 세레스 또는 베스타 레스토랑에서 코스 요리로도 식사가 가능합니다. 저녁 정찬 식사는 1부 17시 15분, 2부 19시 45분부터 가능하니 인솔 가이드님 안내에 따라 코스 요리를 즐기시면 됩니다. 물론 9층 뷔페도 이용 가능하니까 두 곳 중 선택해서 식사를 즐기셔도 좋고 두 곳 다 이용하셔도 됩니다. 정찬 요리는 코스로 나오기 때문에 입구에 마련되어 있는 실물 요리를 보고 원하는 요리를 주문하면 테이블로 가져다 줍니다. 맛있는 스테이크와 바닷가재도 나오는데 두 개 시키면 눈치 보일까? 라는 생각은 접어두시고 원하시는 요리 드실 수 있을 만큼 마음껏 주문하실 수 있어요. 저희 부부도 바닷가재 스테이크는 3개씩 주문해 먹었으니까요. 분위기 좋은 곳에서 여유롭게 식사를 즐기기 좋아 특별한 날에는 더욱 근사한 시간을 보낼 수 있죠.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정찬 레스토랑에는 직원들이 준비한 특별한 쇼도 음식과 함께 즐길 수 있어 흥겨운 저녁 식사 시간을 책임지죠.
긴 복도를 지나면 이번 파파트래블과 모두투어가 협업으로 예약 가능한 객실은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네츠 클래식과 오션 클래식, 그리고 제가 투숙한 발코니 클래식을 포함해 세 가지 타입이 있죠. 방 크기는 거의 동일하고 다른 점은 창이 없는 네츠 클래식, 창이 있지만 열리지는 않는 오션뷰 클래식, 발코니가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발코니 클래식으로 가격 차이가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파파트래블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제가 모두투어 담당자님 3번 미팅하면서 쫄고 졸라 특별한 혜택 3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 조기 예약으로 5월 예약하시는 분들은 인당 30만원 할인, 6월 예약하시는 분들은 20만원 할인이 가능하고, 두 번째, 파파트래블 구독자 전용 쿠폰 5만원 할인 쿠폰도 제공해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인 80달러, 아동 40달러의 선상팁과 일본 입국세 인당 1000엔도 무료로 제공되니 최저가 154만원을 결제하면 추가 금액 전혀 없이 5박 6일 크루즈 여행이 가능하죠. 자, 그럼 객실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이용한 발코니 클래식은 침대 2개와 생각보다 넓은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어 개방감과 채광이 뛰어나고, 테이블과 한국 방송까지 나오는 TV, 1회만 제공해주는 생수, 전기포트, 냉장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조금 작지만 바닥부터 너무나 깨끗하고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샤워실은 커튼으로 따로 분리되어 있었고 따뜻한 물도 직수 가깝게 콸콸 나와 샤워하기 편리했습니다. 샤워실에는 올인원 샴푸 body wash가 준비되어 있고 수건은 롱타월과 숏타월 두 가지 타입으로 세면대에는 비누까지 준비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각 객실마다 전담 크루가 배정되어 있어 객실 정리부터 필요한 것들을 꼼꼼하게 챙겨줍니다. 지내는 동안 오전에 잠깐 나갔다 오면 우렁각시처럼 객실 정비를 매번 깨끗하게 정리해줘 룸에 들어오면 항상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럼 단점은 없냐? 단점으로는 전기 코드가 딱 두 개만 준비되어 있어 살짝 불편한 정도? 그거 말고는 객실 단점은 전혀 없었습니다. 막상 발코니 객실을 보니 선택이 어렵다고요? 어차피 객실에 있을 시간이 없어요. 이 큰 배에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고 바다를 바라보며 쉴 수 있는 공간이 엄청 많기 때문에 굳이 룸에 오래 있을 시간은 잘 때 말고는 솔직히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 하는데 객실에 있을 시간이 없냐? 코스타 세레나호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놀이공간입니다. 배 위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다양하거든요. 매일 저녁이면 다음날 스케줄표가 방으로 전달되는데 프로그램이 빼곡합니다. 오전 오후로 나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즐기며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 만족도가 매우 높죠. 오전에는 체험과 액티비티 위주로 다양한 장소에서 참여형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저녁에는 대극장 공연과 파티가 열려 신나게 춤추며 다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웅장한 크기의 대극장에서는 매일 밤 멋진 쇼와 공연이 펼쳐지는데 3층 규모의 1400명까지 동시 관람이 가능하다고 하니 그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 수준 높은 공연을 보면서 잊지 못할 밤을 선사하죠. 특히 여행 마지막 날에는 단독 선상 콘서트까지 열려 특별한 재미와 추억을 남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나는 조용하게 여행을 즐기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푸른 바다를 바라보며 조용히 힐링할 수 있는 실내외 공간들이 많이 마련되어 있어 원하시는 곳에서 원하시는 만큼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라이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바, 쇼핑을 즐길 수 있는 면세점, 생각보다 큰 규모와 다양한 게임이 있어 놀란 카지노, 가라오케, 아이스크림샵, 스파, 피트니스 센터 등 정말 다양한 부대시설이 가득합니다. 매일매일 진행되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벤트에 참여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 줄 아마 모르실 거예요. 더 대박인 건 아이들과 어른 모두 좋아하는 수영장과 자쿠지가 실내 3개, 실외 1개로 구성되어 있고 실외에는 슬라이드까지 준비되어 있어 좀 더 스릴 넘치는 물놀이가 가능합니다. 실외 농구장과 풋살장, 그리고 간단한 조깅을 할 수 있는 트랙도 마련되어 있어 바닷바람 맞으며 상쾌하게 운동도 가능하죠. 약간 지루하다 싶으면 기항지 여행까지 즐길 수 있으니 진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기항지는 자유여행과 관광 옵션 프로그램이 가능한데 크루즈 예약하고 콜센터 해피콜 오면 그때 자세한 내용 확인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물론 기항지 투어 나가지 않고 크루즈에 있어도 식사와 함께 모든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프로그램도 많고 기항지 투어도 있는데 나이 많은 부모님 세대가 방문하면 어떻게 다 찾아다니냐 하시겠지만 아니에요. 크루즈 첫날 대극장에서 전체적인 설명을 한 번, 끝나고 인솔 가이드님이 크루즈 내부를 모시고 다니면서 또 한 번, 3층 안내 데스크에 한국인 직원분이 항시 대기하고 탑승객 대부분은 한국분들이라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인솔 가이드님이 저녁 식사할 때 다음날 정도 1대1로 매일 소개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크루즈 여기저기 다녀보니 부모님 세대분들이 가족, 친구분들과 함께 불편함 없이 가장 잘 즐기시더라고요. 부산 KTX역에서 시작해 코스타 세레나호에 승선해 5박 6일 동안 객실, 식사, 다양한 시설과 엔터테인먼트까지 함께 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배 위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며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다는 점이 크루즈 여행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 복잡한 이동 과정 없이 오롯이 휴식과 즐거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죠. 멋진 공연을 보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시원하게 수영을 즐기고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바라보며 사색에 잠기는 시간들, 코스타 세레나호에서의 경험들은 정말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5월 예약 시 조기 예약 30만원 할인, 6월 20만원 할인과 파파트래블 구독자 혜택 5만원 할인, 선상팁 일본 관광 출국세 추가 할인 방법은 고정 댓글 또는 상세 페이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파파트래블과 모두 투어 5박 6일 한일 크루즈 예약은 2025년 5월 26일부터 6월 9일까지 가능하니 서둘러 예약하셔서 저렴하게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크루즈 여행하며 즐거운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행을 즐기는 두 아들의 아빠 파파트래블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